와이프분이 돈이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 그분은.
운동, 뭐 골프, 뭐 등산 뭐 이런 거 좋아해요.
네.
모임 같은 게 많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결단을 내리려고 오신 것 같긴 하거든요.
예.
내가 마음먹기 좀 달린 그런 느낌이 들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인한테는 관재가 미쳐요. 근데 본인은 하고 싶지 않은 것 같은데.
좀 그런 거 있죠.
내가 봤을 때는 와이프 자리를 약간 못 놓는 경우가 있어요. 정리를 하고 싶다가도 정리가 안 되고, 내가 마음을 먹었다가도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 근데 지금은 이제 결단을 내리려고 오신 것 같긴 하거든요.
예.
항상 내가 뭐 딜레마라면 딜레마고 그런 것들을 이제 겪어 넘어오시는 분 같은데, 올해 같은 경우는 그 관재 있잖아요. 그게 내가 마음먹기 좀 달린 그런 느낌이 들어. 내가 내려놓은 부분들에 있어서 관재는 좀 풀릴 것이다. 엄마가 나는 이제 뭐 빨빨거리고 돌아다니는 게 자꾸 느껴지거든요. 기주님이.
맞아요. 뭐 인맥이 저보다 뭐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뭐 누구 만나고 모임 있고 그러면은 저보다 많죠. 운동, 뭐 골프, 뭐 등산 뭐 이런 거 좋아해요.
네.
수영도 좋아하고 모임 같은 게 많아요. 선생님이 그렇게 보시는 거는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딱 발발 돌아다니는 거 맞아요.
네. 네.
내가 봤을 때는 그분, 그러니까 아내분, 와이프분이 돈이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 그분은. 나의 그런 것들을 뽐내고 멋내고 해야 되는 그런 사람인데, 내 남편이 이런다는 거에 대해서 약간은 실망이 들긴 하지만 뭐 그거 갖다가 다 이혼하진 않죠. 나는 와이프분한테 드리고 싶은 말이 있다면 좀 이렇게 한 번 더 대주님을 있잖아요. 믿고 가셨으면 좋겠다. 근데 너무 섣부르게 기주님이 판단을 내리시지 않았나. 타이르기도 해보고 어우르기도 해보고 다 해보신 거는 같아, 대주님이. 생각을 또 다시 해봐라. 생각을 다시 고쳐먹어라 이렇게 얘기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뭐 서류상으로 우리가 이혼 도장을 꽝 찍었다고 하더라도 내가 봤을 때는 좀 그런 것들이 느껴지긴 하거든요. 이 아이 문제도 있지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내려놔야 되는 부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부분들이 자꾸 끌려간다, 끌고 간다 이렇게 나오세요. 올해 같은 경우는 수가 좀 사나울 수가 있어요. 그런저런 일들로. 근데 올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마음을 좀 다시 지금 먹을 것 같아. 그래서 그냥 내년에야 이제 두 분이서 연주는 끝나지만 이제 자손나비들이 있으니까 자손나비만 따로 보는 그런 형국이고, 근데 내년 상반기까지는 어찌됐든 그 여자분에 대한, 와이프분에 대한 그런 것들은 내려가진 않는다. 그때 이후로 이제 내가 변화 변동이 생기고 이동이 생기면서, 완전한 이동이 생기면서 내가 이제 이 와이프분을 내려놓는다. 이렇게 나와요.
결혼은 1년지 대사잖아요. 근데 너무 아이러니하게 있잖아. 좀 생각을 하신 것 같아, 와이프분이. 나는 대주님하고 계속 갔으면 하는 바람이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대주님 느끼는 기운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사람을 너무 몰라보는 것 같아. 너무 쉽게 내 남편을 내려놓는 건 아닌가. 풀어나가야 되는 거는 본인들의 숙제잖아요. 어찌됐든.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는 없는 부분이지만 같이 살 수는 없다 이제는.
그럼 아이들은 제가 데리고 와야 되는 게 맞는가 싶어요.
저는 그래요. 왜냐면은 바쁘게 있잖아. 빨빨거리고 돌아다니는 것보다 그래도 아빠는 일을 하잖아. 응? 일을 하면서 못 돌보는 거랑은 천지 차이예요. 그리고 엄마는 엄마 멋대로 하면서 애들을 있잖아. 약간은 그런 뭐지 구속하고 엄마의 방식대로 살아가려고 애들을 그렇게 다그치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아빠는 그래도 이제 그러면 그런갑다. 얘가 있잖아. 하고 나서 포기를 하든 뭐라든 일단은 해봐라 이런 식인 것 같은데 아이들 편에서 서준다 이거예요. 근데 엄마는 엄마의 직성이 있고 고집이 있기 때문에 아집이 있기 때문에 엄마는 엄마가 원하는 것 그 길대로 가야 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그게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러다 보면은 애들이 지금 사춘기잖아, 결론은. 그러면은 이제 바깥에서 막 돌고 돌아다니고 이러면은 애들이 어떻게 자라날 수가 있겠어요. 바른 애들로. 뭐 금속인지 뭔지 있잖아요. 뭐 손으로 뭐 하는 것 같아.
용접해요.
용접. 금속이랑 또 약간 뭐 이렇게 손으로 안 돼. 그러니까 그런 기술이 있는데 충분히 먹여 살리시죠. 다시 일어날 수 있죠. 내가 그랬잖아. 아까 기주님이 대주님을 못 알아본다 지금. 그래서 나는 그런 걸로 해서 좀 되실 거는 같아. 그래서 아이들 있잖아. 먹여 살리고 내가 일하고 그거는 있잖아요. 학대도 아니고요. 아이들을 못 가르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좀 내 것도 챙겨 먹으면서 응?
네.
그렇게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다 준다고 뭐 다 좋나? 안 좋지. 나는 내 실속을 차렸으면 좋겠지만 아닌 것 같아. 그냥 나오셔서 열심히 하셔. 알겠죠? 응, 그럼 돼요. 잘 살 수 있어. 응, 화이팅 하셔요.
오늘 점사 어떠셨나요?
제가 고민 중에 있던 게 이혼을 정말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점사를 너무 잘 봐주셨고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잘 가르쳐 주셔서 선생님 말씀 듣고 마음이 많이 편해졌습니다.